유치원 외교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최근에 이 사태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잘 보시면. 이게 1월 7일인데 원유철 새누리당 원내대표가 핵무장 얘기를 합니다. 뜬금없이. 당에서는 아, 이것은 개인 의견이다. 어젠가요?
네.
원내대표 연설에서 또 핵 배치, 핵무장 얘기를 해요.
저건 당의 대표로서 하는 연설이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또 바로 저것은 원내대표 개인의 의견이다. 핵무장 얘기를 갑자기 꺼내고 그러다가 사드 얘기가 나왔죠. 그 로켓 발사하고 나서, 인공위성 발사하고 나서. 그리고 개성공단 폐쇄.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이어지느냐. 이 정병국 의원이 이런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뭐냐, 사드 얘기하면서 이거 봐라, 국회에서 국민들이 사드 배치까지 요구하지 않느냐. 그걸 가지고 중국을 압박할 수도 있다. 그러면서 실제 개성공단 이제 문 닫았죠? 이런 행위들에 대해서 조중동 중 한 곳인 중앙일보 사설을 이렇게 냅니다. 개성공단을 폐쇄해가지고 감동받아 중국이 강력한 대북 제재에 동참할지도 의문이다. 논리는 이런 거예요. 먼저 갑자기 뜬금없이 국회에서 핵무장 주장을 막 합니다. 그러면 중국이 어이쿠, 남한까지 핵무장을, 큰일 났네? 위기감 조성되고 거기다가 사드 얘기가 나오니까 아니 무서워라. 압박을 느끼고 이때 개성공단까지 폐쇄하면 그 솔선수범과 단호함에 감동해서 중국이 북한 제재에 동참한다. 이게 박근혜 정부의 외교 전략이었어요. 너무 유치해서 사실이 아닌 것 같죠? <laughs> 실제예요, 실제. 이 로직이 이런 거예요. 이 로직 안에서 움직인 겁니다. 이 감동이라는 단어에 따옴표를 쳤다는 거는 감동이라는 단어를 누가 말했다는 거예요. 개성공단 폐쇄하면서 종편에서 이런 얘기 막 떠들었죠. 우리 정부가 그 개성공단 문 닫으면 북한 내에서는 북한 주민들이 응? 이게 다 미사일 발사해서 그렇게 된 거라고 북한 체제를 스스로 비판할 거라고.
왜 폭동은 안 일어난대요?
너무 유치해서 사실이 아닐 것 같은데 이 전략하에 움직인 겁니다. 중국 러시아가 제발 몰랐으면 좋겠어요. 너무 유치해가지고. 부끄러워요. 아무리 새누리당이 <laughs> 미워도.
아니, 그런 생각은 할 것 같아요. 이건 뭐지? 그렇긴 할 것 같아요.
왜 자해를 하지 막. <laughs> 완전 자해쇼거든요. 그리고 개성공단 폐쇄한다고 자기들 왜 감동을 해요? 자기들 핵이 몇 개인데 우리가 핵무장 한다고 무서워해요. 그리고 핵무장 하면 그럼 미국이 오케이 해주나요? 아니, 이 국제정세에서 바라보면 너무 유치하기 짝이 없는 유치원 놀이 같은 거예요.
아니, 근데 그런 전략이라도, 유치하나마 전략이라도 있으면 괜찮죠. 저는 그런 전략도 없는 것 같아요.
요 틀 안에서 움직였는데 이게 뜻대로 안 되기 시작하니까 막 이제 지금부터 그걸 따져볼게요.
예.
<laughs> 그나마 통일부가 이게 완전 폐쇄에 대해서는 적극적이지 않았다고요.
그럼요.
어쨌든.
잠정 폐쇄 의견을 올렸었죠.
그렇죠. 잠정적으로만 그러자. 지금 이제 개성공단 물 건너 갔죠, 완전히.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돈이 이제 미사일 개발하는 데 쓰였다는 거지. 핵 개발하고 미사일 개발하는데. 이런 얘기를 띵 해요. 바로. 뭐 KBS도 나와서 얘기하고 뭐 여러 군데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뭐 이런 얘기합니다. 70%가 핵 미사일에 쓰인다. 이런 얘기 쭉 하다가 외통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외통위원들한테 박살이 나요. 박살이 나고 나서 이제 뭐 자료가 있는 건 아니다. 와전됐다. 이러고 이제 일단락이 될 줄 알았는데 이날 이 양반이 외통이 나왔다가 밤에 돌아간 다음에 보도자료가 하나 나와요. 요 보도자료에 대해서는 한겨레가 단독을 했어요.
저런 보도자료가 나오기는 했는데 보도자료를 쓴 사람은 없어요. 통일부에. <laughs>
<laughs> 그러니까 통일부 장관이 증거 없다, 자료 없다 라고 자백을 했는데 이 양반이 돌아가고 나서 통일부라고 보도자료가 나왔는데 통일부에서 이걸 쓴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겨레에서 막 추적했지. 이거 누가 쓴 거냐고.
청와대였죠.
통일부 보도자료인데 청와대가 이 작품을 내놓은 거예요. 왜? 그 내용은 뭐냐면 취지와 다르다. 말을 번복하지 않았다. 그런 자료가 있다는 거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그 다음날 우리 각하께서 그 돈이 미사일에 쓰였다는 국회 연설을 하기로 돼 있거든요. 근데 없다고 하면 어떡해. 이거 바로 뒤집은 거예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바보 됐는데 통일부 장관은 <laughs> 완전히.
저 정도면 옷 벗고 나와야 돼요.
예. 그죠?
자기 소신과 다르다면 저는 못하겠습니다 하고 나오든가 그래야 되는데 저렇게 써도 나오든가 해야 되는데 가만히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각하가 와서 이렇게 했죠. 북핵 개발에 지원된다, 그게. 연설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통일부 장관이 전날 한 말이 걸림돌이 되면 안 되니까 그걸 취소해버린 거지, 청와대가. 일단 연설을 들어보세요. 해당 부분.
잘 아시듯이 개성공단을 통해 작년에만 1,320억 원이 들어가는 등 지금까지 총 6,160억 원의 현금이 달러로 지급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급한 달러 대부분이 북한 주민들의 생활 향상에 쓰이지 않고 핵과 미사일 개발을 책임지고 있는 노동당 지도부에 전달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북한 정권의 핵과 미사일 개발을 사실상 지원하게 되는 이런 상황을 그대로 지속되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장관이 아니라고 한 걸 다시 이제 대통령이 대부분이 지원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버렸죠.
오늘 하태경 의원은 100%라고 얘기했어요. <laughs> 좀 자기들끼리 정리 좀 해서 나왔으면 좋겠어.
그리고 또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개성공단을 왜 폐쇄했냐. 우리 정부는 피해를 최소화하려고 했는데 북한은 예상대로. 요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우리 기업들에게 시간을 주려고 했는데 북한이 예상대로 강압적으로 30분 만에 폐쇄해버렸다는 거예요. 아니, 문 닫는다고 한 건 우리였어요, 처음에. 그래놓고 우리 기업들의 노력을 헌신참처럼 버렸다고. 이게 인지부조화죠. <laughs> 자기가 했는데 자기가 했으면 하여튼 네가 나빠! 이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제가 굉장히 재밌었던 건 요거예요.
예상을 했다.
네. 북한이 그렇게 강제 폐쇄할 거를 강압적으로 할 걸 예상했다면 하지 말았어야 되잖아요. 보좌관이 썼을 거 아닙니까? 누군가가 작성할 때. 이 왜 들어갔을까? 왜 들어갔느냐? 중단 선언하자 첫 번째 기사가 뭐냐면 북한이 개성공단을 폐쇄하니까 정부가 당혹했다. 이 기사가 처음에 막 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단 선언을 한다고 해서 잠정적인 중단이나 나중에 이제 6개월 있다가 문 연다든가 그렇게 받아들여야지 북한이 당장 폐쇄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거야. 그래서 정부 관계자들이 어쩔 줄 모르고 당황했단 말이죠. 그래서 기자들이 당황했다고 쓰니까 그거 아니야. 우리 다 알았다고. <laughs> 이 얘기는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한 치 앞도 못 보고 이런 정책을 펼쳤다는 비판에 대해서 아니다, 예상했다. 북한이 그렇게 나올 줄 알고. 그래서 예상대로라는 단어가 아무도 모르는데 의미를 똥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예상대로가 들어간 겁니다. 뭐랄까 귀엽잖아요? <laughs> 나 알았어! 이거 아니에요.
아니, 저건 노골적인 거짓말이죠.
<laughs>
기업들의 희생을 줄이고 뭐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닫았다는데
그렇죠. 거짓말이죠. 이거는 그 다음날 바로 개성공단 기업협회에서 기자회견을 바로 했어요. 이 중단은 전적으로 한국 정부에 있다고. 우리 기업들이. 그리고 또 그런 얘기도 했어요. 그 다음에 커피 마시러 와서 오라고 해서 갔다는 거 아니야. 응? 갔더니 난데없이 전면 중단을 통보했다. 부저대라도 갖고 나가려고 시간을 달라고 했더니 들어주지 않았다. 우리 정부가.
저분들 용공기업인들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앞으로는 이런 뉴스가 나오기 쉽지 않아요. 이제 통제가 될 테니까. 박 대통령의 이 연설은 말이 안 되는 거죠. 다. 그리고 대통령의 이 연설은 뭐 보도도 많이 됐지만 이게 안보리 결의안이라고 2013년에 이런 결의안을 냈어요. 이렇게 하자고. 아시겠죠? <laughs> 미사일을 핵개발하는데도 돈 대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결의안에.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매년 보고서도 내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개성공단이 특수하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인정받고 있었어요. 근데 박 대통령이 국회에서 연설한 내용은 우리가 이걸 어겼고 보고서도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는 거잖아. 자해야, 자해.
그거보다 더 심각한 게 돈 액수예요.
그러니까요.
네.
95% 이상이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들어간 거예요.
네. 노무현 정부 때 2천만 달러, 그 다음에 이명박 박근혜 정부 합쳐서 5억 2천만 달러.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야? 4%, 95% 가까이는 4% 빼고는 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미사일 개발한 내 돈 대줬다고 내가 막 자해하는 거야, 막. <laughs> 내가 대줬어! 막. <laughs> 나 그리고 유엔에 거짓말했어! 막. <laughs> 하고.
왜 이럴 때 반기문 총장은 잘한 결정이라고 한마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난 믿을 수가 없어. 이런 계획을 짰다는 게. 그래서 저는 이 외교 안보 라인이 정말 등신에 가깝다. 등신 라인이다. 근데 찾다 보니까 그런 등신 라인이라는 거는 이미 미국에서도 얘기했더라고요. 문화일보가 2년 전에 보도한 건데, 워싱턴 정가에서 박근혜 정부 외교 안보팀에서 지적 수준이 낮고 전략적 세련미가 떨어지면 미성숙하다라고 했다고 걔네 그 뉴스지가 있어요. 그 내부 워싱턴 뭐라고 그러죠 그거? 넬슨 리포트? 그리고 제가 이 사태 전체를 통해서 가장 최고의 만평은 이게 한겨레 만평이라고 봐요. 뭘 막 병 깨는 거야 자기가. <laughs> 한겨레 같이 정상적인 언론이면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 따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보세요. 종편에서 연설을 바라보는 반응. 김무성 너무 좋았다. 이완영 가장 먼저 기립박수. 문대성 가장 먼저 악수. 문재인 입장 박수는 쳤으나 중간 박수는 안 쳤어. 안철수 중간 박수 안 쳤음. 유승민 무려 깍지를 낀 채 청취했어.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이게. 너무 유치해서 죽어버릴 것 같아.
누가 박수 치나 안 치나? 응?
<laughs> 이게 이 연설에 대한 분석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자신이 있는 거죠. 대통령 각하께서는 자기가 하는 말이 뭔지 몰라서 그렇다고 쳐요. 응? 다 보좌관들이 그러라면 그런 줄 알아서 그렇다고 쳐요. 보좌관들의 수준 또한 이 정도 수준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믿는 건 이런 거죠. 이렇게 해도 우리의 약점들이 드러나서 모든 국민들에게 전달되고 바보짓 했다는 게 들키지 않을 것이다. 만약에 언론이 정상적이면 이런 거를 정부 방송을 보도해야죠. 보세요.
실제로 이 개성공단이 어떻게 돈이 돼가느냐면은 우리 기업이 임금을 총국한테 주잖아요. 총국은 그다음 민경련에다 주잖아요. 민경련이 거기서 세금 떼고 나머지 임금을 지급하는 거란 말이에요. 물표를 준단 말이에요. 그 물표를 받아가지고 PX에 가서 사잖아요. PX로 개성에서 PX 운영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호주에 있는 우리나라 교포 아닙니까? 임채정 의원, 전 국회의장님하고 친구예요, 그분이. 그분이 와가지고 대략 자기가 이분은 수입 물품만 파는 사람인데 수입해 오려면 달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민경련에서 달러를 물표로 하고 교환하잖아요. 자기 수입할 물량만큼을. 이 송 사장이라는 사람이 물표를 가지고 민경련에다가 달러를 청구하잖아요. 그 금액이 얼마냐고요.
그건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모르면서 어떻게 쓰였다고 얘기를 해요. 그 금액이 하나도 없으면은 다 쓰였다고 볼 수가 있죠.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 쓰였는지 안 쓰였는지를 어떻게 우려를 하고 자료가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5억 4천만 불이 들어갔는데 그 중에서 참여정부 때 들어간 건 2천만 불밖에 안 돼. 2천만 불. 나머지는 이명박 정부하고 박근혜 정부에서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핵자금으로 쓰였다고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를 핵개발 비용을 제공한 정부로 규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 송 사장이 여기 와서 여러 사람들하고 그 간담회하면서 얘기할 적에 대략 70%가 물표로 지급되는데 그 중에 약 60, 70%가 자기한테 물건을 사간다고 그랬어요. 지급한 달러 중에서 절반 정도는 송 사장이 수입해 오는 비용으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작년 가을에 외통위원들이 개성 갔을 적에 물건들 많이 샀잖아요. 예? 그럼 그 달러가 전부 핵개발비로 쓰였겠네? 오늘 보고서에 보면은 그 돈이 쓰였기 때문에 개성공단을 중단한 말은 한마디도 없어요. 돈에 관한 얘기는. 그냥 핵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성공단을 중단한다는 거야. 예? 상임위 할 때 개성공단 폐쇄에 관한 얘기는 전혀 안 했죠. 잔류인원은 줄이겠다는 얘기만 했죠. 그러고 나서 이틀 만에 바뀐 거 아니에요, 지금.
그때는 제가 뼈아픈 제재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항을 검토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는 돈 얘기는 한 푼도 얘기를 안 했어요. 한 푼도. 안보리 그 감시위원회가 작년하고 재작년에 왔었잖아요. 그때 돈이 이렇게 쓰이고 있는 것 같다라는 징후가 있다. 우려스럽다. 이런 말을 안 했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검증위원회에서 왔을 때 전혀 그런 얘기를 안 했잖아요. 안보리를 기만한 거란 말이에요. 속여먹은 거란 말이에요. 그동안에 보고서에 이런 징후가 있다는 보고서를 한 번이라도 낸 적이 있어요? 보고서 한 장 안 내고 얼마가 쓰이고 있는지 알지도 못하고 이 마트의 수입 금액이 얼마인지도 알지도 못하고 정부로부터 그런 자료를 받아본 적이 있어요? 하청업체가 5천 개, 피해 근로자가 12만, 피해 금액은 얼마인지 상상할 수가 없어요. 오늘 무디스 평가기관에서 보니까 한국경제 신용도가 떨어질 것 같다. 아직은 아니지만 곧 떨어질 것 같다. 이렇게 논평을 냈잖아요. 그러니까 맹탕이란 말이에요. 맹탕.
이날 이렇게 혼나고 이제 그 얘기가 나온 거예요. 자료가 꼭 있다는 건 아니다라고. 부끄러워요. 아무리 새누리당이 <laughs> 미워도.
아니, 그런 생각은 할 것 같아요. 이건 뭐지? 그렇긴 할 것 같아요.
왜 자해를 하지 막! <laughs> 완전 자해쇼거든요. 그리고 개성공단 폐쇄한다고 자기들 왜 감동을 해요?
자기들 핵이 몇 개인데 우리가 핵무장 한다고 무서워해요. 그리고 핵무장 하면 그럼 미국이 오케이 해주나요? 아니, 이 국제정세에서 바라보면 너무 유치하기 짝이 없는 유치원 놀이 같은 거예요.
아니 근데 그런 전략이라도 유치하나마 전략이라도 있으면 괜찮죠. 저는 그런 전략도 없는 것 같아요.
요 틀 안에서 움직였는데 이게 뜻대로 안 되기 시작하니까 막 이제 지금부터 그거 따져볼게요.
예.
<laughs> 그나마 통일부가 이게 완전 폐쇄에 대해서는 적극적이지 않았다고요.
그럼요.
어쨌든 하면서 이거 봐라, 국회에서 국민들이 사드 배치까지 요구하지 않느냐. 그걸 가지고 중국을 압박할 수도 있다. 그래서 실제 개성공단 이제 문 닫았죠? 이런 행위들에 대해서 조중동 중 한 곳인 중앙일보 사설을 이렇게 냅니다. 개성공단을 폐쇄해가지고 감동받아 중국이 강력한 대북 제재에 동참할지도 의문이다. 논리는 이런 거예요. 먼저 갑자기 뜬금없이 국회에서 핵무장 주장을 막 합니다. 그러면 중국이 어이쿠, 남한까지 핵무장을, 큰일 났네? 위기감 조성되고 거기다가 사드 얘기가 나오니까 아니 무서워라. 압박을 느끼고 이때 개성공단까지 폐쇄하면 그 솔선수범과 단호함에 감동해서 중국이 유치원 외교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최근에 이 사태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잘 보시면. 이게 1월 7일인데 원유철 새누리당 원내대표가 핵무장 얘기를 합니다. 뜬금없이. 당에서는 아, 이것은 개인 의견이다. 어젠가요?
네.
원내대표 연설에서 또 핵 배치, 핵무장 얘기를 해요.
저건 당의 대표로서 하는 연설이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또 바로 저것은 원내대표 개인의 의견이다. 핵무장 얘기를 갑자기 꺼내고 그러다가 사드 얘기가 나왔죠. 그 로켓 발사하고 나서, 인공위성 발사하고 나서. 그리고 개성공단 폐쇄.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이어지느냐. 이 정병국 의원이 이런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뭐냐, 사드 얘기하는.
잠정 폐쇄 의견을 올렸었죠.
그렇죠. 잠정적으로만 그러자. 지금 이제 개성공단 물 건너 갔죠, 완전히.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돈이 이제 미사일 개발하는 데 쓰였다는 거지. 핵 개발하고 미사일 개발하는데. 이런 얘기를 띵 해요. 바로. 뭐 KBS도 나와서 얘기하고 뭐 여러 군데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뭐 이런 얘기합니다. 70%가 핵 미사일에 쓰인다. 이런 얘기 쭉 하다가 외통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외통위원들한테 박살이 나요. 박살이 나고 나서 이제 뭐 자료가 있는 건 아니다. 와전됐다. 이러고 이제 일단락이 될 줄 알았는데 이날 이 양반이 외통이 나왔다가 밤에 돌아간 다음에 보도자료가 하나 나와요. 요 보도자료에 대해서는 한겨레가 단독을 했어요.
저런 보도자료가 나오기는 했는데 보도자료를 쓴 사람은 없어요.
북한 제재에 동참한다. 이게 박근혜 정부의 외교 전략이었어요. 너무 유치해서 사실이 아닌 것 같죠? <laughs> 실제예요, 실제. 이 로직이 이런 거예요. 이 로직 안에서 움직인 겁니다. 이 감동이라는 단어에 따옴표를 쳤다는 거는 감동이라는 단어를 누가 말했다는 거예요. 개성공단 폐쇄하면서 종편에서 이런 얘기 막 떠들었죠. 우리 정부가 그 개성공단 문 닫으면 북한 내에서는 북한 주민들이, 응? 이게 다 미사일 발사해서 그렇게 된 거라고 북한 체제를 스스로 비판할 거라고.
왜 폭동은 안 일어난대요?
너무 유치해서 사실이 아닐 것 같은데 이 전략하에 움직인 겁니다. 중국 러시아가 제발 몰랐으면 좋겠어요. 너무 유치해가지고.